MRI 별 큰 문제 없다는데 목허리 계속 아프십니까? 이런 분들 저희 병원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일상에서는 아프고 계속 반복되는데 검사 결과는 멀쩡하다고 나오니까 더 답답하죠. MRI는 정지된 구조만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디스크가 이미 심하게 변형되고 튀어나오거나 찢어졌을 때 이런 것들을 관측할 수는 있지만 척추가 어떻게 비틀려 있고 그리고 그 비틀린 상태가 어떤 움직임을 가져서 통증을 만드는지는 보여줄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관절이 끼어서 잘 안 움직인다든지 아니면 어떤 관절은 그 관절 때문에 너무 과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진 않은지 이런 것들은 전혀 관측할 수 없죠. 우리가 허리를 이렇게 회전하는 것을 한번 가정해 볼게요. 내가 몸을 이렇게 회전하는데 특정 뼈가 굳어져서 움직일 수 없는 상태가 됐다라고 한다면 그 대신 나머지 관절들은 더 많이, 더 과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또 하나, 척추가 이렇게 이렇게 구부정하게 틀어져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 상태에서 주변에서 잔소리를 듣습니다. 바른 자세 좀 하라고. 하지만 막상 그 틀어진 구조를 힘으로 마냥 버티기에는 힘이 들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힘을 풀면 이렇게 다시 구부정해지는 겁니다. 결국 뼈가 원래 위치로 가지 못하니 근육 입장에서는 계속 힘을 주고 있고 힘들 수밖에 없죠. 결국 진짜 원인인 척추의 틀어짐은 개선이 안 되었으니 근육 치료만 받으면 효과가 잠깐일 수밖에 없겠죠. 더더욱이 이렇게 척추가 틀어지면 디스크나 협착증 같은 진짜 척추 질환으로 이어진다는 게 문제죠. 결론적으로 MRI나 엑스레이가 정상 혹은 큰 문제가 없다고 나와도 문제가 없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영상에서는 보이지 않는 기능적인 문제들, 척추의 틀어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계속 통증을 만들죠. 이런 기능적인, 이런 척추의 틀어짐이 원래 위치로 돌아가는 과정, 궁금하시다면 제가 앞에 올려드린 척추교정 관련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